이 이야기는 아이의 탄생과 생명을 지켜준다는 신비로운 존재, 삼신할머니의 전설입니다. 옛날 옛적 한 마을에 아이를 낳지 못해 늘 눈물로 지새우는 여인이 있었습니다. 그녀는 수많은 약을 써도 무당의 굿을 해도 아이를 얻지 못했죠. 그러던 어느 날 꿈속에 하얀 머리를 한 노부인이 나타나 말했습니다. 산속 깊은 곳, 물이 흐르는 바위 아래 제물을 올려라. 그곳엔 생명을 다스리는 신이 산다. 여인은 다음 날 새벽 그 말을 따라 험한 산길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. 숨이 차오르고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마음속 간절한 소망이 그녀를 이끌었죠. 마침내 도착한 곳엔 맑은 샘물이 흐르는 바위 하나가 서 있었습니다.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밥과 과일, 정화수를 차려놓고 삼신할머니께 간절히 빌었습니다. 부디 제게 생명을 허락해 주소서. 그날 밤 다시 꿈에 나타난 노부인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. 너의 정성이 하늘에 닿았구나. 곧 아이가 태어날 것이다. 그리고 정말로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건강한 아들을 낳았습니다. 마을 사람들은 그 아이를 삼신의 아이라 불렀고 그날 이후 삼신바위는 신성한 장소가 되었죠. 그래서 지금도 아이를 낳은 집에서는 삼신할머니께 밥 세 그릇과 나물, 미역국을 올리며 삼신상을 차립니다.